내 이름은 유정. 이천이십 년을 살아가는 대학교 사 학년이다. 내 학교 생활은 여느 대학생들처럼 집이 유복하지 않은 관계로 여유롭지는 않다. 등록금은 국장이 해결해준다지만 비싼 월세와 식대에 옷까지 내가 써야 할 비용들을 모두 충당하려면 매일 알바를 해야 하기 때문이다. 이 지친 일상에 나의 활력소가 되는 것은 고양이. 화났어?
당신은 고양이를 키울 자격이 없습니다.
그게 무슨 말이에요? 아니, 다짜고짜 남의 집을 침입하더니 마음대로 내 고양이를 가져가 놓고 한다는 소리가 자격이 없다고요?
반려동물법 제사 조 이십일 항 반려동물을 유기한 자는 반려동물을 키울 자격을 박탈한다. 그리고 그것만이 아닌 것 같던데요.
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? 이게 뭐죠?
읽어보시죠. 올해 이월 약 칠 개월 전에 유기묘 사건이 접수되었습니다. 대학가에서 유기묘가 발생하는 건 종종 있는 일이지만 사건을 조사하다 보니 유독 특정 구역에서의 신고가 주기적으로 허위 처리되었습니다. 그리고 한 달 전 다시 유기묘 허위 신고가 있었고 이를 추적하다 보니 유정 씨가 나오던데요.
그 아이들 유기묘였어요.
그래서 추적되지 않았던 거군.
나도 그 아이들에게 잠시간 희망이 되었고 그 아이들도 내게 잠시간 희망이 되었겠죠. 어차피 버려진 아이들이니까 또 버려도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?
유기묘를 데려다가 다시 유기하는 것도 큰 잘못이지만 고의로 교통사를 시키는 건 말도 안 되는 큰 죄에 해당하죠.
어떻게 이걸...
목격자가 있었어요. 그들의 진술을 토대로 증거를 모았죠. 당신은 고양이를 키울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.
아주 악질적인 케이스군. 데려가.
가시죠.
마음이 너무 아프네요.
그래. 당분간 좀 쉬도록 하지.
네, 정말 그래야겠어요.